안녕하세요, 대잭팟입니다. 이렇게 <laughs> 네, 델론즈 네, 신화각성하려고 모으고 있죠. 웃긴 거 옷졸적 하고 있어요. 이게 돌아가요. 자, 일단 이게 아니고요. 오늘은요, 드디어 제가 콘텐츠 업적 스페셜 칠십 마리 수집이 된대요.
자네의 가능성은 아직 무한하네.
받아볼까요? 어? 선택권이네? 응? 선택권인지 몰랐는데? 잠깐만. 나 그냥 델론즈, 나 별 생각 없는데 지금? 아직 진짜 별 생각이 없거든요? 난 이거 소환, 선택권인지 몰랐어요.
도망치는 게 좋을걸? 다 부숴버릴 거니까.
음, 잘 골라야 되는데. 아멜리아가 오십이, 이거 잘하면 될 것 같긴 한데. 음, 카구라도 키우고 싶고, 키우고 싶은 게 너무 많아가지고. 일단은, 아, 카구라, 카구라 참 키우고 싶다. 네, 진짜 좋거든요. 팔라노스 좋고. 일단 아멜리아, 팔라노스, 델론즈는 결장에 거의 필수적으로 들어가거든요. 거의. 근데 카구라는 뺐다 꼈다 하더라고요. 테오도 필수고. 근데 테오가 신각이 나올 수 있다거든요. 그럼 테오를 갈까? 근데 테오 또 사십육 주면 어떡해. 음. 테오 받겠습니다. 아, 테오가 너무 좋더라고. 진짜. 그냥 신화인데, 그래서 저는 테오 가겠습니다. 어차피 이번 것도 미션 팔라노스 받았고 테오 가겠습니다.
자네가 이뤄야 할 업적들이 생각보다 훨씬 많다네.
캬, 옛날 테오
어리석.
오랜만이다. 사성이니까 팔라노스 받을 걸 그랬나? 아, 어차피 팔라노스 컨텐츠 이거 하고 있어요. 네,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이거 확정을 얻으니까. 팔라노스 소환권이거든요. 그리고 소교 똥 따졌고요. 이것들 진짜 뭐 해야 되지? 정말 생방송에서 물어봐야 되나? 영상을 제가 순서대로 올리니까 제가 올릴 때쯤이면 끝날 것 같은데. 그래서 현재 이렇게 많이 키웠고요. 예, 이제는 딴 게 아니고 세인을 제대로 쓰려고 얘를 한번 각성 강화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지금 만두가 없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게 육성을 갈아 넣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럼 갈아 넣기 있기 때문에 그렇게 큰 걱정 없지만 단 일 강 정도는 그냥 이걸로 가려고 해요. 갈아볼까요? 오, 바로 됐네. 이제부터는 성공률 백 퍼센트 가야 되죠. 그냥 이게 마음 편해요. 육성들 갈아버리겠습니다. 제이크. 아, 뭐야 이거 잘못 눌렀네. 네, 이제 육성도 갈아야죠 그냥. 각성해야지 스킬 레벨업도 하고. 리는 이제 만렙 됐으니까 필요 없고.
세인은 제가 써야 돼가지고 아직 그런 게 없었습니다. 나이스. 자, 이렇게 해서 세인까지 각성 풀강 했죠. 신화 각성.
섬멸 완료.
좀 모자르네.
악마의 힘을 보여주마.
근데 얘는 델론즈보다 낫네요. 몇 개 안 들어가네. 얘 이거 할 겁니다. 그냥 할래 하고. 아, 근데 적군 세 명한테네. 아, 근데 적을수록 데미지가 관통까지 있고. 와, 좋네. 효과 공격은 뭐야? 아, 변신 전후가 있구나. 기대가 되긴 합니다. 일단 얘를 스킬 강화합시다. 귀신배기 공격력 증가. 아주 좋아요. 크, 스킬 강화. 오십 레벨 한 번 더 할 수 있나? 좋아요. 악마의 힘. 음, 굳이 이걸 해야 되나 하지만 그냥 합시다. 솔직히 이거 얻기 힘들거든요. 그냥 합니다. 세인이 최애키기도 하니까 그냥 하겠습니다. 이쁘잖아요. 좋아요. 근데 코스튬 왜 안 입혀지냐? 입다가 알아서 빠져. 검도분해. 이렇게 해서 각성 풀강 다섯 마리째네요. 델론즈도 했으니까 올라간 거고, 얘 해서 또 태워 받아야죠. 신화 각성 하는 게 마지막 업데이트 전까지니까 아마 이제 슬슬 가야 됩니다. 델론즈 이거 빨리 받고 육십 레벨 찍어서 신화 각성에 해야죠. 일 강 하면 되니까. 아직은 안 되거든요. 슬라임 쓰긴 아깝고. 슬라임이 아깝지 않은데 조금 모자라요. 조금. 육성까지 재료도 그래도 애매하고. 그래서 이거 멋지고 있습니다. 아, 아주 좋아요. 걷다가 이제 출첵도 아직 세나들 남아있거든요. 신화각성 기념 이것도 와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이거 기념인데 이거 출첵 끝나면 없어지고 막 그딴 건 아니겠지? 이건 다 주고 끝나겠지? 진짜 이거만, 이거만 보고 있는데 너무 늦게 시작했나 싶기도 하지만, 예, 부디 갓게임이길. 저 육성 저 소환권 저 왜 안 주냐 근데? 이 받았나? 받아서 아멜리아 받은 건가? 고급정 돈 많이 주네 진짜. 크, 이쁘다 이뻐.
스페셜 또 주네, 씨. 그러니까 진짜 이게 갓게임이 돼가지고 세나 투 나와도 어제 퍼주는 건가? 세나 투 나오면 세나 투도 해야겠죠? 자, 그럼 세인 했으니까 바로 한번 써볼까요? 세인, 세인이 일단 지금 루리한테 이걸 껴줬거든요, 제가. 치명타 데미지랑 치명타 확률 증가? 쫄작하려고 저짓거리를 했죠. 얘한테는 이렇게 껴줬습니다. 네, 급소 공격. 음, 근데 랜덤으로 스킬 하나 달아줄까 싶어서 생각 중인데 돈이 안 될 것 같은데? 강화 비용화가 안 될 것 같아요. 일단 이렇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세팅은 나쁘진 않거든요. 일단 이거 방, 약점 공격 꼈고요. 이런 식으로 해서 한번 가볼게요. 어디 갔냐? 아, 이거 아따 아니고 길드 컨텐츠 공성전 가봅시다.
명예롭게 싸우고 명예롭게 죽어라.
준비하기. 일단 델론즈를 메인으로 했었는데 세인으로 바꾸겠습니다. 델론즈도 주로 써야 되니까 넣고, 클로레 버리고 카브라, 아멜리아, 그리고 어, 누구 넣어야지? 아, 리나. 이렇게 넣어서 가보겠습니다. 리나가 몸빵이 조금 애매하긴 하죠. 애들 조금 궁극 강화도 시켜줘야 되는데 아마 이번 달은 힘들 것 같습니다. 이번 달에 일단 넘겨야 돼가지고. 자, 그럼 여기에다가 루 빼고 델로 놓고, 이게 원래 제가 지금 잠근 것 중에서 뭐 길드 던전에서 스탯 증가도 있거든요. 여기 사성들은 큰 의미가 없어요. 진짜는 길드 던전에서.
어둠의 힘을,
이게 낫겠는데? 이게 낫겠는데? 예. 공격력 마법력 증가하고 방어력 감소. 이게 낫겠는데? 예. 길드 던전용이 따로 있더라고요, 진짜.
강화석을
그리고 길드 던전이 여기 맞죠? 이런 걸 확인할 때는 미호가 여기 짱이니까. 예, 맞네요. 가봅시다. 길드 던전 맞나? 길드 컨텐츠를 들어가면 알죠. 이 길드 던전 저건데? 공성전 포함된 거 맞아?
명예롭게 싸우고 명예롭게 죽어라. 어둠의 힘을,
아, 이거 헷갈린다. 맞을 거예요. 미호가 그러니까 쓰이겠죠?
슬슬
아니야? 헷갈린다.
건들면
강화.
맞겠죠? 그치.
십 분간 한번 싸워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거는 따로 편집해서 할게요.